아니 이거 후원, 이거 미션 거심 어디 갔어? 이게 포멀이야 호멀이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호멀을 말한 건지 포멀을 말한 건지. 자, 정정당당하게 투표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멀과 호멀. 자, 아니 뭐 하자 말자 이거는. 자, 보자. 가보자. 마감하겠습니다. 네. 와, 진짜. 씨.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말박이 멀티입니다. 네. 기병만 쓰셔야 되고요. 뭐 중대에는 이제 써도 상관없는데 대대급은 무조건 말, 나머지는 이제 뭐 공군, 해군은 상관없습니다. 진짜 말이네. <laughs> 이것도 말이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다 말인데요. 에티오피아를 생각 못했네. 근데 이거는 뭐 전략급이면 말로 밀면 되지. 피가 잘 안 깎여요. 이거 기병 편제를 좀 올려야 되는데 이탈리아가 말 편제가 보시다시피 4기병이라서 너무 약하네. 이거 중대까지 다 넣고 하면 퍼넣네요. 다 밀 것 같아요. 기병 전문가 획득. <laughs> 아, 기병 올라갔냐? 뭐야? 어? 그럼 올라갔네? 기병 지휘관, 기병 전문가 온. 심지어 이거 정신에도 기병 있지 않나? 그렇지. 이게 제대로 된 유산. 이것도 기병 스탯. 이 설계 비용도 감소됩니다. 아, 그러네. 이탈리아는 이게 바로 선파밍이 되네. 아니, 이탈리아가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바로 이제 혼자 전쟁 먼저 하니까 기병 전문가 획득 가능하고 경험치 벌이도 가능하고. 자, 말 보자. <laughs> 자, 일본 과연 돌파가 될 것인가? 자, 말 타고 상륙 들어갑니다만 이게 지금 장비가 안 들어가 있어서 너무 약한 모습. 안 뚫릴 것 같은데. 스웨덴이야 뭐 어차피 기병이라 괜찮을 것 같고. 이 폴란드가 징퉁이죠. 얘가 보면 그 중점에 아예 그냥 있잖아. 이 카자크왕 기병 공방이 15% 증가. 요거 코자크 스탯에다가 그 다음에 고위지관 여기도 기병 좀 있고 다 합치면 데미지 꽤 나오고 있네요. 어? 베이징이 왜 사단?
아니 여기를 어떻게 뚫고 들어가냐? 아니 여기가 더 힘든 거 아닌가? 뚫기에는? 아니 이 보급 안 되는 이 지옥 같은 땅을 여기를 어떻게 밀고 있는 거야? 아니 심지어 이쪽 베이징 쪽에는 사단도 별로 없어요, 일본. 다 내려가가지고 여기를 <laughs> 이게 이쪽이 너무 뚫려가지고 뺐나? 근데 문제는 이까지는 잘 밀었는데, 아 이게 강이 문제네. 강을 어떻게 개미 뚫어야 되지? 무기병까지 늘리긴 했는데요. 자, 영국 말박이들은 6기병에다가, 아, 7기병이네. 경찰. 그 다음에 뭐 교리 이런 거 아예 안 찍었고, 아, 공급 몰빵이네 그냥. 이거, 야, 이거 너무 몰빵이긴 한데 진짜 공군밖에 안 뽑았네. 반면에 우리 독일은 그래도 좀 키우지 않았나? 기병을? 6기병에다가 공병, 포병, 수색? 아, 영국 존나 얄밉네. 이거 뚫릴 듯 말 듯한데. 아, 이게 독일이 기병, 특기병이라서. 아니, 기갑 전문가가 있는데 쓰지 못하는. 가슴 아프네. 또 훌륭한 인재를 두고 말을 써야 된다니. <laughs> 프랑스가 지금 계속 돌려막네. 영국이 약간 뚫릴만 하면 바로 이제 프랑스 보병들, 아, 기병이죠. 백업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또 잘 막긴 잘 막네요, 그래도. 멈춰야 되나 싶은데 인력 갈린 속도가 꽤 빨라요. 아니, 영국이랑 지금 프랑스 코민 사망자 다 합쳐서 한 7만도 안 되는데. 아, 일본이 제일 불쌍하네. 아, 이거 보급이 안 들어가네, 이거. 아, 이게 난징으로 이어진 철길이 끊겼네. 이게 지금 잘려버려가지고 이게 바다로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바다는 제건 없으니까 이쪽이 지금 싹 다 안 되네, 보급이.
중국군 말라 비틀어지는 중. 일본이 여기 자른 거는 되게 잘했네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니 이거 일본아 이거 빨리 먹어야지 칭따오를. 아니 이거 지금 조금만 더 자르면 이거 진짜 몇 개짜리냐 이게. 일본 이제 보급 되거든요. 이야, 이건? 어휴, 이건 잘 잘랐다. 몇 개야 이게. 아, 근데 좀 아쉬운 건 좀 도망갔어. 아이씨. 아이, 좀 아까운데. 이거 어이가 없네. 근데 협력을 안 찍어가지고 죽을지 모르겠네. 아직 한 많이 남긴 했어요. 한 14%? 아니 24%지. 협력이 안 찍혔어. 협력이. 일본에 아까 뭐 찍으려고 하긴 하던데. 아, 지금 찍고 있네요. 아, 주된 어캄. 아, 이거 못 끝냈는데 아직. 아, 조금만 더. 아니 3% 남았는데. 이거 이제 바다 막히면 다 없다 이제. 이거 더 못 밀어요. 빨리 가야지. 또 잘랐죠. 16개. 중사모자 140만. 그건 잘 잡았네. 다들 몽골한테 말렸는데. 결국에는 몽골이 잘 됐어요. 해피엔딩 같은 느낌이죠. 아, 안되네. 근데 공군 싸움이 안 된다. 이거 누가 공군 더 넣어줘야 되는데. 폴란드가, 폴란드 안 뽑았네요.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인력이 없네. 아, 이게 공부할 사람이 독일밖에 없나? 그러니까 독일을 오늘 도와줄 수 있는 그 공군팀이 없네. 혼자라서. 독일 혼자서 프랑스, 영국, 뭐 미국 공군 받기에는 아, 이거 안 되잖아요. 지금 영국은 이거 미쳤다고 그냥. 공군밖에 안 뽑아. 하루 10대 나와요. 뭐 보병 이런 거 하나도 안 뽑고 거의. 어? 아니 독일, 아니 어떻게 한번 일본처럼 보여주나?
Visez bien.
아, 아니 이거 뭐 편지가 왜 이래 이거. 아니 사기병이야 이거 설마?
Visez bien.
아니 이거는 너무 좀 뭐야 이거 방심한 거 아닌가 이거는.
Écoutez.
이게 제공권 있다고 약간 독일 약본 것 같은데. 자, 연합이 지금 약간 객기 부리다가 실망하는 느낌. 그러니까 너무 이게 배짱이었지 솔직히. 이 영국이 이게 영군을 좀, 그러니까 육군을 좀 뽑아야 됐었어.
최강불가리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너무 그냥 공군만 가다 보니까 그게 이제 프랑스 믿고 그냥 올 공군 간 건데 독일이 이제 그 풀편제 나오니까 이게 되냐고. 이거죠? 심지어 뭐 풀편제도 아니네 아직. 아직까지 개량 중인 듯? 경전 하나 들어갔는데요. 이거 독일은 빨리 끝내야 돼 이번에. 이거 만약에 또 막히면 이거 미군도 올 수 있어가지고 이거 안 돼요. 이번 기회에 무조건 이거 최소 뭐 한 8위까지는 밀어야 되고 합병까지 해야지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아, 일본. 아, 이게 좀 약간 조금 갈렸네. 그러니까 미국인이 그냥 유럽 쪽에 와 있었다면 안 밀렸을 것 같은데 하필 오늘 미군이 또 아시아 정보를 편제 괜찮았는데 떠나버렸네. 오히려 추측은 다행이죠. 그러니까 일본이 중국을 빨리 끝낸 바람에 미군이 이제 아시아 쪽 빠져가지고 천만 다행입니다. 이거 아휴. 만약 이 병력들이 이제 유럽으로 가버렸다면 독일이 못 들었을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 뭐 대만 하나 던져주고. 자, 프랑스 그냥 해산시키고 빤스런 중. <laughs> 이러면 영국이 좀, 아, 이게 좀 첩첩하네요. 네. 공군 투자도 많이 했고 이게 나름 이게 몰빵 한번 해본 건데 프랑스 터져버려가지고. 아니 이러면 이제 상륙도 잘 안 되거든, 기병이라서. 이제 영국이 프랑스 본토로 건너올 거는 사실상 이제 불가능하다고 보고 오히려 이제 방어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지금 노르도 들어가 버려서 이게 이제 슬슬 영국이 좀 불안하다, 그죠? 해안방어 다 돌려야 돼. 뭐 포르투갈 쪽이라도. 아니 이거 스페인까지 밀리는데. 아니 독일 홀수들이 지금 거침이 없어요. 스페인 바로 끝내버리고 그냥 소련 쪽까지 개입할 것 같은데. 소련이 지금 현재가 로켓 아까 넣었지? 나름 나쁘지 않아. 그래서 3포는 들어갔어요. 야포 공병, 대공에다가 이제 경전 수색, 로켓포까지. 아, 이거 포르투갈도 이러면 전쟁 끌려 들어갔네요. 아니 이거 포르투갈까지 밀리면 이제 연합이 아예 거점이 없어.
이제부터 이베리아까지 먹히면 상륙으로 다 뚫어야 되는데. 아니 뭐 독일, 이탈리아가 지금 뚫릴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저는 그냥 독일분이 죽여야겠네. 어? 뭐야 이거 말이었어 이거? 아니 말이 그냥, 아니 폴란드 말이, 아니 소련을 찢어버립니다 그냥. 뚫어버려가지고 순식간에 나르바까지 찍고 발트가 포위가 됐어요. 아니 이게 폴란드 말이야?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이게 폴말, 아니 공군도 있었나? 아 공군 약간 있었네요. 너무 잘 밀었는데? 덕분에 소련군이 다 죽었지. <laughs> 소련 위험하겠는데 이거? 아 개웃기네. 아니 폴란드가 그냥 독일전 없이 밀어버렸어. 아니 독일이 못 들어갔거든. 폴란드고만 있었는데. 이건 좀 이득 봤네요. 근데 포위망이 좀 약해 보이긴 해. 아 포위망은 이거 좀 아쉽네요. 네, 안 됐네요. 발트 쪽 한번 크게 싸먹어봤는데 아무래도 이거 폴란드 현재가 소련보다는 약간은 좀 약해가지고. 아 이거 보급도 안 됐었고. 아하. 자, 폴란드가 기세가 좋았는데 바로 박살남. 이건 뭐야? 아 터키 대? 자, 루마니아 이제 말싸움 둘이 싸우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나름 잘 컸습니다. 공장 42. 올 공군 메타. 아니 몽골 누가 무시했어 이거. 아니 오늘 몽골 좀 치네. 아 근데 숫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좀 많으면 좋겠는데. 숫자가 많으면 여기서도 올라가고 여기서도 올라가고 여기도 치고 막 올라갈 텐데 기병 숫자가 좀 부족하네요. 심지어 상기병 인력이 없네. 요게 인력만 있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깝다 몽골은. 그래도 좀 먹긴 먹겠죠. 지금 소련군 부대가 없어가지고 급하게 달려가고 있긴 한데. 아 이거 소련 그냥 빼나? 아 이게 지금 몽골에다가 독일군도 지금 개입해가지고 일단 빼는 것 같네요. 어? 아니 몽골 어디가?
왜 죽음? 아, 소련 밀어버렸나 그냥? 아, 네. 소련이 달려가서 그냥 박살내버렸네요. 풀편제로. 아니, 이게 이 편제가 지금 서부를 안 맞고 위까지 와가지고 몽골 박살내고 가버리네. 이게 정말 초회급 편제인데. 이야, 만큼 화가 났다는 거지. 어디 몽골 따위가. 아, 그니까 왠지 저기 서부가 좀 대놓고 밀리더라고. 이게 편제도 너무 약하고. 어디 갔나 했더니 다 동부 갔어. 아니, 수송선 다 어디 가? 어이구야, 475? 아니, 누구한테 이렇게 개털렸냐, 송선이? 누구야? 독일인가? 아, 아니 우리 이탈리아가 하는 거라고는 진짜 뭐 그냥 가만히 있는 거밖에 모르는 줄 알았더니 잠수함을? 아, 이게 이탈리아가 되게 잘 주고 있었네. 그러니까 육군은 솔직히 뭐 하는 게 없는 것 같았는데 이게 잠수함들이 이게 막아주고 있었구나. 다 잘랐네요 그냥. 아주 그냥 바다를 다 먹어버린. 잘했는데? 지금 이것 덕분에 영국은 아예 고립당했고 이제 슬슬 미국도 이게 손실이 없어가지고 뭐 더 이상 이제 개입도 안 될 것 같고요. 잘했다 진짜. 저거 아니었으면 미국이 아시아 쪽 올 수도 있었지. 그지? 유럽 쪽으로. 이게 잠수함 때문에 미국이 그냥 유럽을 포기했나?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바다 이제 돌파가 안 되니까 그냥 아시아가 좀 그나마 필리핀도 있고 하니까 포기하고 간 것 같긴 한데. 일본은 이거 탈출시켜주면 안 되지? 바로 잘라버려야지 그냥. 이게 지금 미군의 거의 전병력이에요. 이거 잘리면 이제 없어. 이거 끝이. <laughs> 아, 근데 도망가나? 아, 좀 아쉽네. 대만은 도망갔네. 이게 바다가 제건 있었으면 못 도망가는데. 일본이 지금 함대를 투입을 하진 않더라고요. 한 대 얻어맞았네. 아, 깔끔. 네, 미국 상륙 실패했습니다. 자, 근데 인도 쪽이 좀 약간 밀려가지고. 어? 어? 야, 이거 루마니아 끝나는 거 아니냐 이거? 어? 그나마 다행인 게 지금 추가 부대가 지금 안 들어오긴 해가지고. 어? 와, 이거 아니 이거 소련 군대만 많았으면 다 자르는 건데. 대참사 났죠?
와, 이거 좀 아깝다. 아니, 영국에 공산 들어갔나? 아, 연합 들어갔네, 소련이. 오케이. 그게 아쉬운 게, 만약에 지금 소련이 부대 좀 잘 유지하고 있고 숫자가 많이 썼으면 이게 역으로 자르는 건데, 이게 지금 전체 전선을 채울 만큼의 사단이라 해야 되나? 지금 이것만 잘라도 어마무시하거든요. 감당이 안 되네. 그래도 루마니아 덕분에 지금 시간 좀 벌었어. 원래 같았으면 이거 남부 다 털리는 건데 지금 오히려 다 밀어버려가지고. 아, 자, 이탈리아의 낙타가 PMR 슬러그. 아니, 이게 중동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아, 스페인이죠? 운하를 먹었어. 미국 막혔죠, 허리가. 아니, 이거를 이렇게 건너와가지고 낙타 기병이 운하를 박살했습니다, 그냥. 야, 그래도 터키가 개입을 하긴 하네요. 네, 지금 소련 밀리면 안 되니까 개입해가지고 지금 그래도 어그로 좀 끌어주고 있는데, 아쉽다. 이게 병이 많으면 올라갈 텐데 지금 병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뭐 방어밖에 안 되네. 지금 유럽 전체 지금 낙타 기병들이 창가 다 막아주고 있죠. 전부 다 낙타야. <laughs> 뭐 낙타가 이렇게 많냐? 와우, 노르드 페가수스 라이더스. 아니, 심지어 이거 중화염 방사전차? 중전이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중전인데요? <laughs> 아니, 세긴 세겠네. 아이고, 하네요. 소련 그래도 반격 한번 해보네. <laughs> 네. 아이고, 씨. 맞아요. 소련이 아무리 잘해도 지금 안 돼. 이게 뭐, 이 게임에서 지금 뭐 기갑을, 어? 아! 아, 근데 이 정도면 오래 버텼다. 그래. 동기화 한 몇 번 했네? 한 8번 했잖아. 이 정도면 오래 버텼지 뭐. 그래서 뭐 다 봤으니까 오늘 멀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끝!